십삼월의 월급으로 불리는 이천이십 년도 연말정산이 시작됐습니다. 이번 연말정산에는 공공임대주택 월세나 신용카드로 산 안경 영수증은 챙기지 않아도 됩니다. 또 민간 인증서로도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. 자세한 내용 강경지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오늘부터 온라인 사이트 국세청 홈택스 등에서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시작됐습니다. 이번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항목에는 공공임대주택 월세액, 실손의료보험 보험금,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고 산 안경구입비, 긴급재난지원금 관련 기부금이 추가됐습니다. 취학 전 학원비, 보청기 등 조회되지 않는 자료는 직접 증명 자료를 받아야 합니다. 특히 올해부터는 카카오톡, 페이코 등 민간 인증서로 자료를 조회하거나 부양가족의 자료 제공 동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
피씨 버전에서는 공인인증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그 인증서가 다 인정이 되고 좀 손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, 에, 모바일로 되어 있는 스마트폰이나 뭐 이런 쪽으로, 어, 접근을 할 때는 현재는 공인인증서만 원활하게 진행이 되고 나머지 인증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.
부양가족의 간소화 자료는 부양가족이 자료 제공에 동의하는 절차를 거쳐야 조회할 수 있습니다. 올해 연말정산에서는 카드 소득공제가 소비 시기에 따라 팔십 퍼센트까지 대폭 확대 적용됩니다.
올해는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, 에, 어려움이 있어서 소비를 좀 진작하자라는 측면에서 상반기 때, 에, 신용카드 사용한 부분에 대해서 삼월분과 사, 오, 육에 대한 부분에 대한 소득공제 요율을 조금 높게, 에, 책정을 하고 있고.
소득공제 한도를 다 채워도 전통시장, 대중교통, 공연 등에서 사용한 금액은 각각 백만 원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긴급재난지원금 기부금은 수령액만큼은 법정 기부금으로, 수령액보다 더 많이 기부한 금액은 지정기부금으로 각각 분류해 세액공제가 적용됩니다. 간소화 서비스 운영 시간은 매일 오전 여섯 시부터 자정까지입니다. 티비에스 강경지입니다.